왜 이거네? 가보려고. 어? 보려고? 2층 가서 봐. 뭘 들어가서? 이 사장님이 10번씩 입으라고 했잖아. 시험 볼 거야? 학교 가서.
프로필 촬영이란 걸 한 번도 안 해봐서 진짜 너무 어색했는데 뭔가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뭔가 폼을 잡으면서 찍는 그런 게 좀 재밌었어요. 조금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또 앞에 올라가니까 머리가 새하얘졌어. 아무 생각도 안 나고
네, 고맙습니다.
뭐 입나 일단 제일 먼저 궁금했고 빨리 입고 싶어요. 이제 내가 진짜 두산의 팀이 됐다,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최대한 빨리 1군에 올라가서 빨리 팬들, 잠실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. 지금 계속 신기해요. 중고등학교는 다 저희 돈으로 구매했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다 지원 받아보니까 진짜 이제 두산 선수 같은 게 실감이 납니다. 다 계시는데 앞에 처음 서는 것 같아서 저한테 질문 같은 거 안 왔으면 좋겠다, 진짜 이런 말 실수할까 봐. 이거 사진 제가 학교 다닐 때 야구장 가면은 전광판에서 보던 사진인 것 같은데 직접 찍어보니까 신기하고 빨리 전광판에 제 사진 나왔으면 좋겠어요.
번역 선배님이랑 무슨 말씀?
네. 아, 보고 이름 좋다고, 이름 권씨에다 두 글자라 몇 년생이냐고 여쭤보시고 잘하라고 좋은 덕담도 해주시고 영광이었습니다. 예, 100번 등번호가 무슨 상관입니까? 감사하게 받아야죠.
타격 보니까 어때요?
확실히 프로라 그런지 하체 안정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운동 많이 하시고.
보면서 막 따라하던데.
네. 전 투수인데 뭔가 좀 타격폼 다른 것 같아요. 치는 게 프로랑 그런 거 한번 보고 있습니다.
그 라면의 행방 카메라 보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라면이요? 감사합니다.
오.
아, 라면을 그냥 친구 줬거든요. 제가 먹진 않았어요. 왜 안 먹었냐고요? 아, 부피만 차지하지 실용성이 없더라고. <laughs> 이제 계속 쉬다가 이제 캠프도 가야 되고 이제 또 슬슬 또 운동을 해야 되는 시기 때문에 지금 운동을 계속 시작하고 있고요. 이제 또 캠프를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예 못 쳐. 이 정도야. 왼손잡이.
선수 때는 이제 프로필 촬영을 하면 뭐 장비 착용이나 여러 가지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코치 되니까 <laughs> 아무래도 간소해지네요. 뭐든지 절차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. 그다음에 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스타트 하는데 잘 준비해서 이천에 있든 <laughs> 뭐 잠실에 있든 어디 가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아니요, 지금 뭐 <laughs> 대하는 태도도 그렇고 뭐 지금 모르겠어요. 지금 <laughs> 저도 오늘 첫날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뭐 코치 스태프 미팅도 처음 들어가 보고 여러 가지로 있으니까 한번 느끼면서 <laughs> 제가 또 한번 다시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. 뭐 앞으로 각오라기보다도 제가 정말 선수들한테 필요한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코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김상진 코치입니다.
다시 이 유니폼을 입게 돼서 설레고 좀 두근거리고 좀 그렇습니다. 하지만 올 시즌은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유니폼은 좀 바뀌었는데 감회가 새롭네요. 예전에는 선수로 이 팀에 있었고 지금 또 코치로 또 왔고 오랜 시간 동안 타 팀에 있다가 제가 야구를 시작한 첫 팀이 이 베어스인데 다시 베어스에 오게 돼서 그 부분이 굉장히 기쁩니다. 아니요, 그냥 뭐 제가 했던 어떤 그런 스탯적인 부분보다는 뭐 올드 팬분들이나 젊으신 팬분들이나 어차피 이 베어스를 좋아하는 한 가지 공통점이니까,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또 인사드리고 나면 뭐 옛날 영상이나 뭐 자료를 찾아보신 분들 많으실 거고, 지금까지 응원해 주셨듯이 격려와 응원 계속 보내주시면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